안녕하세요. 오늘 처음으로 제 목소리로 직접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됩니다. 음, 긴 소개보다 어, 성장하는 스몰캡 중심으로 투자를 하고 있는 투자자라고 간략하게 제 소개를 하겠습니다. 앞으로 이 채널을 통해서 제 아이디어를 공유하고 또 여러분들의 의견을 받는 그런 소통하는 채널로서 음, 잘 자리매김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기업은 삼영이라는 기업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이제 쭉 이어지는 피피티 자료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이 회사를 어, 투자에 있어서 상당히 긍정적으로 봤던 그런 포인트 중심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커패시터 필름의 구조적인 성장에 대한 가능성입니다. 음, 기존에도 커패시터 필름 시장 자체가 수요가 공급보다 초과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여기에 더해져서 최근에 에이아이 관련 데이터 센터의 그런 건설이 상당히 증가되고 있어 이게 하나의 또 다른 성장의 기회를 제공하고 있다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음, 이러한 성장의 기회와 더불어서 어, 삼영이 기존에 투자해서 수율을 잡기에 상당히 애를 먹었던 신공장 설비가 어, 분기보고서에 따르니까 이제 사 분기부터 완벽하게 돌아갈 수 있는 그런 준비를 마쳤다고 합니다. 이제 신공장에서 새로운 수율로 만들어내는 제품들은 음, 수율도 수율이거니와 여러가지 고부가 제품을 만들 수 있는 그런 것들을 갖췄다고 하는, 이제 하고 있는데요. 바로 이러한 점들, 커패시터 필름의 시장 자체가 구조적으로 성장하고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과거에 상당 기간 애를 먹었던 신공장의 수율이 안정화되고 또 거기에 더해서 부가가치가 높은 그러한 제품으로 믹스가 변해가고 있다. 또 거기에 더해서 요즘 가장 핫한 조선 관련해서 삼영중공업, 캐스코 이 양날개의 축들이 부과가 돼서 한다면 현재 기업 가치는 분명 다른 차원으로 갈 수 있는 그런 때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제가 앞에 보여드렸던 월봉의 차트를 보시면 삼영이 그간의 고점을 뚫었던 그 월봉 부분에 현재의 주가가 머물러 있습니다. 약 오천사백 원, 오천오백 원 이 중, 이 사이인데요. 지금 현재 주가가 과연 그럼 밑으로 갈 확률과 이제 앞서 말씀드린 구조적인 변화와 성장의 그런 기회 측면에서 과연 위로 갈 가능성, 이 두 가지를 보았을 때 저는 음, 위로 갈 가능성이 훨씬 더 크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전망을 해봅니다. 어, 개인적으로 저는, 어, 삼영이라는 회사를 투자를 하고 있는 투자자고요. 그러다 보니까, 어, 투자자로서의 편견이 있을 수밖에 없다는 것, 음, 들으시는 분들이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자세한 내용들을 이 피피티를 한 번씩 보시면서 그걸 이해하시고, 또 삼영 커패시터 필름 이렇게 조회를 해보시면 최근에 관련된 분석을 해주시는, 음, 블로거 분들 그리고 유튜브 내용도 있다 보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뭐 칠천 원대 넘게 상승했던 주가가 현재 오천 원대 중반에서 조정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제 곧 사 분기 실적을 앞두고 있습니다. 사 분기 실적 개인적으로는, 어, 상당히 긍정적으로 나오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습니다. 삼영은 주식 담당자에게 통화를 해보면은 회사 사항을 꽤 자세히 알려줍니다. 그러하기에 이런, 어, 누군가가 분석해주는 내용만 의지하지 마시고 직접 한번 통화도 해보시고 진짜 제가 말씀드린 그런 투자 아이디어가, 어, 현실성이 있는가, 그리고 어떤 이-, 이론적으로라든가 합리적인 그런 내용이 있는가라고 생각하신다면 한번 긍정적으로 접근해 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앞으로 이런 좋은 회사들을 공부하다가 발견이 되면 이곳 유튜브를 통해 올려드리고 또 여러분의 의견을 받는 그런 기회로 삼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시작하는 그런 유튜버다 보니 많은 실수도 있고 또 많은 부족한 점도 많은데요. 어, 많이 응원해 주시고 또 많은 지도 편달도 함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이상 인사드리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 항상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